그럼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시작할 때 어떻게 해요? 먼저 저는 언제나 확인해요. 크로스 체크를 했지만 시작 전에는 다시 한번 또 만져봅니다. 또 만져보고 장갑을 반드시 끼세요. 장갑 끼세요. 저 장갑 안 끼는 사람도 있는데 전 반대합니다. 마찰력을 이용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런 ATC를 사용할 경우, 튜브 확보기를 사용할 경우 손으로 잡아줘야 돼요. 근데 장갑을 안 끼고 민감함을 위해서 장갑을 안 낀다? 글쎄요. 딱 맞는 장갑 끼세요. 자기 살을 태울 순 없잖아요. 뜨거우면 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장갑 끼세요. 그쵸? 그 다음에 일단 바로 뒤에 서요. 그쵸? 로프는 등반자와 벽 사이에 로프가 존재해야 됩니다. 뒤로 빠지지 않아요. 아주 특별한 경우 클립을 먼저 빠르게 하고 싶을 경우에 어깨에 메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좀 특수한 경우고요. 일단은 자기 벽과 등반자 사이에 있고, 그 다음 belayer는 스팟을 어떻게 봐요? 양손으로 지금 로프가 연결되지 않은 로프로 확 등반자를 잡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boulder spot하고 똑같아요. Boulder spot 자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손을 들어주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첫 번째는 둘 다 들고 있는 경우, 이거는 등반자한테 조금 더 편리함을 줘요. 왜냐하면 이 무게마저도 등반자를 끌고 가지 않게 하고, 또 하나는 이 상태 내려놓고 이렇게 보는 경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걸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들어서 이 사람을 쫓아가야 돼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출발 준비 완료 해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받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똑같이 쫓아갑니다. 가만히 서 계시지 마세요. 첫 번째 퀵 드로우 걸었으면 로프 확보 준비. 그러니까 여기서 계속 이렇게 들고 계시고 있지 말고 바로 양손 다 누르고 왼손 따라와서 오른손 따라오고 이 상태에서 낮게 깔아주십니다. 요때 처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손을 들고 있었으면 오른손이 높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 로프를 어떻게 처리할까가 문제인 거잖아요. 그러면 왼손이 따라 들어오세요. 그 다음 내려주면서 오른손 훑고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잡고 있다가 내려올 때 내려주면서 왼손 따라 들어와. 그 다음 다시 오른손 훑고 데리고 와. 이렇게 해서 벽면에 완전 붙여주세요. 가능하면. 이 상태에서 만약에 추락을 합니다. 추락. 바로 로프로 잡을 준비 하셔야 됩니다.
위치가요, 본인이 뭐 먹었어요? 딸려가네? 아, 잠깐만요. 아! 위치를 확보자가 이제 첫 번째 퀵 드로우를 등반자가 걸고 나서 추락했을 때 위치를 잡으실 때는요, 다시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 belay를 보실 때 지금 첫 번째 걸잖아요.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계셔야 되냐면 이렇게 떠 계시면 안 돼요. 뒤로 나오시면 안 돼요. 벽에 완전히 붙어 계셔야 돼요. 첫 번째 퀵 드로우를 걸고 나서 만약에 제가 뒤로 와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뒤로 이렇게 나와서 저는 이러고 있어요. 추락? 쓸리죠? 쓸리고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퀵 드로우를 걸고요. 제가 벽에 완전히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추락? 쓸림이 없어요, 등반자에게. 그러니까 첫 번째 퀵 드로우를 걸고 나서는 바로 뒤에 계시지 않습니다. 진짜 이렇게 일부러 촬영을 연출을 하고 하려면 하면 다칠까 봐 지금 못하겠는데, 많은 분들이요, 첫 퀵 걸고 나서 스팟보다 걸잖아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뒤에 계세요. 이러면 지금 다리 쓸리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첫 퀵을 걸고 나면 옆에 벽에 딱 붙으세요. 붙고 추락하면 추락. 두 손 다 아래로. 브레이킹 걸어서 몸 낮게. 이렇게 자세를 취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까지 거는 걸 한번 계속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까지도 계속 벽에 붙어 계세요. Go! 출발! 그리고 손으로 빠르게. 벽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손으로 빠르게. 손이 지금 보면 대부분 분들이 이 손을 들고 계세요. 이 손을 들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냥 이렇게 뺍니다. 그리고 이 손, 브레이크 핸드는 언제나 낮게 해요. 뺄 때 브레이크 핸드는 아래에 있고 이 감지손, 리드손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 3개에서 4개 정도로 안전하게 걸었으면 살짝 퀵 드로우 하나 걸 만큼 2m만 나오세요. 1m에서 2m만. 손 내려옵니다. 안으로 들어가세요. 이건 진짜 무한반복이에요. 무한반복. 그러면 다시 한번 똑같아요. 브레이크 핸드 들지 않아요. 낮은 상태에서 몸에 붙여놓고 무게중심 가까운 데 놔두고 뒤로 1m에서 2m만 빠져요. 계속 시선은 belayer 등반자를 바라보고 있다가 내려옵니다. 그러면 들어가요. 들어갈 때 손을 올리지 마세요. 내려야 돼요. 몸에 붙여놓고. 그때 떨어지면 가장 많이 추락하기 때문에 1, 2m만 이렇게 나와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 위치에서 올라가는 만큼 살짝 빼줍니다. 예, 손 내려와요. 그러면 앞으로 들어가요.
손을 들 이유가 없어요. 언제나 손은 낮게 해요. 그리고 빼주면서 나온다. 지금 로프가 많이 바닥에 쳐져 있는 경우도 아니고, 그 다음 너무 탱탱한 상태도 아니잖아요. 너무 텐션 있는 상태도 아니잖아요. 약간은 로프 첫 번째 퀵 드로우를 긁을 만큼의 유격을 갖고 있어요. 여기서 손은 아래를 belay, break hand는 아래를 잡고 있고 언제나 무게중심 가깝게 내려 있어야 돼요. 옆으로 휘감지 마세요. 튜브 확보기는 아래로 내립니다. 그리그리도 마찬가지예요. 아래로 내려주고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줘요. 이 상태에서 느낌선 잡고 있고. 근데 추락을 해요. 추락. 추락. 오케이. 안으로. 와우. 들어갑니다. <laughs> Oh my God. 내리면서 그냥 툭 놔요. 시작. Go. 이렇게. 예, 내려오겠습니다. 그러면 하강.
하강.
손 놓으시고요. 그 다음 벽면을 자연스럽게 발로 밀듯이 내려옵니다. 그렇죠. 저게 바로 추락 자세예요. 살짝 무릎 구부리고, 예, 살짝 구부리고 밀어내면서 내려오는 자세. 하강할 때는 미세요. 내리시다가 바닥에서 한 2m 정도 남겼을 때 속도를 완전히 감속을 하세요. 감속을 해서 저는 완전히 멈춰라고 얘기하거든요. 완전히 멈추면 등반자가 어떤 생각을 해요? 왜? 뭘? 이러면서 바닥을 볼 거 아니에요. 그럼 바닥을 확인해요. 만약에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동속으로 계속 내려버리면 등반자가 내려오다가 바닥하고 부딪힐 수도 있고 잘못된 자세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럼 잠깐 멈춥니다. 그러면 확인?
확인.
내려오시면 돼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아주 천천히. 근데 belayer는 언제나 벽에 붙어 계셔야 돼요. 그리고 로프를 쭉 풀어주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추락을 많이 하고 내려오면 매듭이, 팔자 매듭이 장점이 뭐냐면 강도도 높은데 잘 풀린다는 장점이기 때문에 팔자 매듭을 쓰거든요. 하지만 팔자 매듭 잘 안 풀릴 때가 있어요. 그럼 이거를 막 빼려고 하면 잘 안 빠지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시냐면 꿀팁, 얘를 젖힙니다. 뒤로. 두 개 중에 이 바깥쪽에 있는 로프는 요 라운드는 잘 풀리거든요. 요걸 최대한 밀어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두 번째까지 살짝 밉니다. 그 다음 데려오고 두 개를 잡아서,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잡아서 같이 밀어요. 이러면 유격이 생겨요. 그 다음에 하나씩 빼면은 훨씬 잘 풀립니다.
너무 배꼽이 나왔는데 괜찮아요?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 이미.
다 풀어.